우리가 지금까지 방향족 화합물을 판단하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방, 방향족 화합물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한번 해볼 거야. 그래서 어, 그 반응의 이름을 어떻게 쓰냐면 electrophilic, electrophilic이라는 거는 친전자성이지. 전자성, aromatic, 방향족. 뭐 방향족 화합물은 무슨 반응을 일으킨다고 잠깐 언급을 했었지. 그치? 제거나 어, 첨가 이런 거를 일으키면은 방향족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치환 반응을 일으킨다. 그래서 substitutional reaction. 그래서 친전자성 방향족 치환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야. 우리가 이거를 줄여가지고 앞글자 따서 EAS reaction 이렇게도 부르기도 해. 약자로 EAS 반응. 일단은 우리가 지금 벤젠, 방향족의 대표적인 물질인 벤젠에서부터 반응을 시작을 할 건데, 우리가 파이 전자는 불포화되어 있는 결합이지. 파이 결합은 unsaturated 파이. 지금 불포화된 파이에서 반응이 일어났는데 이제 이 파이 결합이 방향족성일 수도 있고 pi bond 지방족일 수도 있고 방향족일 수도 있단 말이지. Aromatic pi bond, 얘는 방향족. 그래서 지방족일 수도 있고 방향족일 수도 있는데, 일단 지방족인 경우에는 어떤 반응이 일어나면 얘는 친전자성, 우리가 저저번에 배웠던 거 electrophile 친전자성 첨가 반응이 일어났죠. 첨가 반응이 일어났었고, 그러면 aromatic에서는 이제 어떤 반응이 일어난다? 똑같이 친전자성이긴 한데 여기 앞에 붙는 친전자성이라는 건 반응하는 물질 기준이라 했어. 지금 우리가 파이 결합은 어? 전자가 풍부해서 친핵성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파이 결합에 결합하는 물질 기준이야. 친전자성 앞에 붙는 어떤 반응 종류 앞에 붙는 친전자성, 친핵성 이런 말들은 반응을 하러 오는 물질의 기준으로 붙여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할로젠 알킬에서도 친핵성 치환 반응 뭐 이런 식으로 불렀지. 그래서 여기서는 친전자성 첨가 반응이 일어난다. Substitutional reaction. 그래서 이거를 한번 따로따로 한번 비교해 보면서 볼 거야. 만약에 우리가 벤젠이 첨가 반응이 일어난다면, 벤젠 첨가 반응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봐보자. 그리고 벤젠 구조가 이렇게 있는 거지. 여기에 뭐가 다가온다? 친전자성 물질이 다가온다. 이렇게 Y를 붙이고 있다고 하자. 그랬을 때 파이 결합이 친전, 친핵성이니까 파이 결합은 정자가 풍부하니까 또 친전자체를 공격을 하겠지. 공격하면서 얘는 떨어져 나가고. 그러면 다음 단계 어떻게 돼? 여기서 똑같이 우리 첨가 반응 봤을 때처럼 여기에 이제 뭐가 달라붙고 요게 달라붙고 친전자체가 달라붙고 얘는 이제 그대로 하면은 여기에 플러스가 형성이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여기에 H가 달려있단 말이야. 그러고 이 떨어져 나간 물질이 어디로 다시 붙는 거야? 여기로 다시 붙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Y, 뭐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나간 얘가 여기로 다시 붙어가지고 결과적으로 어떤 물질이 된다. 요렇게 첨가 반응이 일어나면 이런 물질이 생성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런 게 이제 생겼을 때 문제가 뭐야? 반응물에서는 뭐가 있었는데? Aromaticity, 방향 족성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사라지지. Aromaticity. 그러면 더 불안정해지는 거야, 반응이 이제 일어났을 때. 근데 반면에 이제 치환 반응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일어나냐? 치환 반응이 일어나는 상황을 봐보자. 벤젠 치환 반응. 이 반응이 이제 뒤에서 볼 반응의 메커니즘이랑 다 겹치기 때문에 얘를 잘 알아둬야 돼. 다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일어나. 벤젠의 치환 반응. 일단 아까 여기 붙은 것까지는 똑같아. 요 중간체까지는 똑같거든.
그러면 따, 따라서 그려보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E 붙어있고 여기 플러스 들어가 있고 H가 달려있단 말이야. 우리가 이 중간체를 뭐라고 부르냐면 여기다가 요거 있지, 여기 플러스가 이렇게 생겨져 있는 요 중간체를 우리가 cyclo hexadienyl cation 이렇게, 얘 이름이 hexadien, dien 일단 이중결합 두 개 있고 이제 양성자가 생긴 거지. 했을 때 얘가 뭐다? 중간체다, 중간체. 그리고 이거를 보고 뭐라고도 하냐면 시그마 컴파운드, 아니 시그마 컴플렉스, 시그마 복합체라고도 하고 arenium 이온이라고도 불러. 우리가 arene이라는 말이 방, 방향족을 뜻하는 말이었잖아, 그치? 저번 시간에 봤을 때. 그래서 이 방향족에서 하나 떨어진 이온을 arenium 이온, 뭐 시그마 컴플렉스, 그리고 그냥 이거 자체의 이름은 뭐다? cyclo hexadienyl cation 이렇게 불러주면 된다. 근데 요 중간체에서 첨가 반응이 일어날 때는 어떻게 됐고, 첨가 반응이 일어날 때 Y가 그냥 여기 달라붙었고, 그럼 치환 반응이 일어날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E가 하나 붙었으니까 다시 이중결합을 하나 만들어 줘야지. 그 반응을 할 때 이제 여기서는 Y가 뭘로 작용하는 거야? 여기서 Y가 염기로 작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는 여기서 얘가 친핵체로 작용을 했지. 첨가 반응에서는 친핵체로 작용을 했는데 여기서는 Y가 염기로 작용을 해서 요 H를 떼낸단 말이야. 떼내면 요 결합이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서 최종 결과물이 뭐가 나와? 요렇게. 요게 이제 최종 생성물이 되는 거지. 그럼 얘를 봤을 때는 이거는 어떻게 된다? aromaticity를 유지한다. 유지. 그래서 벤젠이나 어떤 방향족 화합물들은 다 치환 반응을 일으킨다는 거지. 그리고 요 중간체에 대해서 하나 더 이제 보면은 얘는 공명구조를 가져. 여기서 공명구조 그릴 줄 알아야 돼. 이거는 기본적인 거니까. 공명구조 한번 그려볼까? 여기서 공명구조 뭐 양이온이 그러니까 여기로 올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요렇게 요렇게 이 이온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어떻게 되냐. 그치, 이거 두 개로 존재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공명구조를 가지는 어떤 중간체가 만들어지고 거기에서 친핵체로 작용하면은 첨가 반응이 되고 염기로 작용하면은 치환 반응이 되는데 뭐가 더 안정한 반응이다. 이 치환 반응이 훨씬 안정한 반응이다 이거지. 찌그러지긴 했는데 뭐 알아서 잘 그리고, 그러면 얘를 한번 에너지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 거야. 반응 도표를 그려서 여기로 갈수록 반응이 일어날 때 이제 에너지 도표를 그려보자. 처음에 시작한 물질은 벤젠으로 똑같지. 벤젠 이렇게 생겨먹은 벤젠이 있었는데 첨가 반응이 일어날 때를 파란색으로 보자. 첨가 반응이 일어나면은 그 안정성이 어떻게 된다? 바로 깨져버린다. 이거는 E 붙고 어, 여기서 이중결합 없어야 되고 E에 Y가 붙은 형태. 첨가 반응이 일어날 때는 여기가 이제 중간체가 되는 거고 시그마 콤플렉스. 그러면 처음 시그마 콤플렉스 형성하는 과정은 똑같은데 에너지 도표가 두 번째에서 갈 때가 살짝 달라지겠지. 첨가 반응은 이렇게 일어나고 얘가 뭐다? 첨가. 그리고 치환 반응은 방향, 방향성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안정해지지. 치환 반응은 이런 식으로 반응이 일어난다. 이거 치환 반응.
그래서 최종적인 생성물이 에너지적으로 더 유리하다는 거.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요 쪽으로 가겠지, 반응 자체가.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벤젠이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걸 알았고, 그러면 어떤 반응들이 있는지 기본적인 반응들 다섯 가지를 한번 먼저 볼 거야. 다섯 가지 EAS 다섯 개를 볼 건데, 첫 번째 일단 nitro, 한글로 나이트로화 이렇게도 부르는 것 같아. 두 번째 뭘 붙이는지부터. 얘 같은 경우는 벤젠에다가 이제 반응을 일으켜서 치환 반응을 하겠지. 치환 반응을 해서 치환기에 엔오투를 붙이는 거야. 엔오투를 붙인 형태를 나이트로 벤젠이라고 하지. 그래서 벤젠에서 나이트로 벤젠을 만드는 반응이 nitration 이거고, 두 번째가 sulfonation, 한글로는 설폰화 반응. 얘는 뭘 붙이는 거냐면 벤젠에다가 이제 어떤 반응을 일으켜가지고 에스오쓰리에이치 이거를 붙이는 거야. 아, 설포닐기 라고 부르거든. Sulfonic group 이렇게 부르니까 얘를 설폰화 반응이라고 하고, 얘는 sulfonic 벤젠 이렇게 부르는 얘. 얘 구조를 모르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그려주면은 그 황산에서 OH 쪽에 갖다 붙은 거지. S O 이렇게 있고 H 하면은 S 하나, 에스오쓰리에 H 하나 이렇게 되지. 그치? 이 구조야. 됐고, 세 번째 halogenation. 얘는 말 딱 들어보면 일단 할로젠하고 할로자 반응, 여기도 뭐 nitro화 반응 붙여도 돼. 얘는 뭘 붙이겠어? 이름 딱 들어보면 할로젠을 붙일 것 같지? 이렇게 X라고 부르는 얘를 붙여준다. 제일 많이 나온 얘가 Br 또는 씨엘이야. Br 또는 Cl, B, Cl 하고 F는 반응성이 너무 커가지고 컨트롤 못해서 F는 못, 못 붙여주고 F는 안 되고 I도 붙여주는 방법이 있긴 해. 근데 자주 나온 것보다 비알하고 두 개만 자주 나온다. 뒤에서 한번 다시 할 거야. 얘는 bromo 벤젠. 브롬이 붙였을 때는 bromo고 할로제노 벤젠 이렇게 말하면 되겠다. 할로제노 벤젠 세 개 나왔고, 이제 네 번째랑 다섯 번째가 살짝 비슷한 애들인데 공간 확보를 하고, 어디 네 번째 일단 이름이 되게 비슷해 둘이. 프리델 크래프트라고 이제 시작을 하거든. 다섯 번째도 프리델 크래프트 반응이야. 반응인데 네 번째는 alkylation. Alkylation이라는 거는 이제 alkyl이라고 하는 거를 뭐 붙이는 느낌이 나지. 다섯 번째는 acylation. 얘는 acyl이라는 거를 붙이는 반응이겠구나. 이제 알면 되는데, 그러면 alkyl은 뭐냐? Alkyl은 그냥 단순히 탄소밖에 없는 이제 알킬기, 알고 있는 알킬기 R, R이라고 표시를 하는 얘를 붙이는 거고, 예를 들어서 뭐 R은 이런 거 될 수 있겠지. 그냥 메틸기 될 수도 있고 tertiary butyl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될 수 있고, acyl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아실기는 벤젠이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요게 붙어 있으면 우리가 아실기라 해. 아실. 그러니까 케톤을 포함한 알킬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얘가 뭐다? 아실이다. 그럼 아실기를 붙이는 게 acylation이 되는 거고, 그러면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는 좀 특이한 특징이 있지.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다른 원소들을 여기다 붙여주는 건데, 얘는 N 붙이고 S 붙이고 얘는 할로젠 붙이고 하는데, 다섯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얘네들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얘네는 보면은 새로운 씨씨의 결합을 만들어준다. 이 결합.
그치? 탄소랑 탄소를 연결짓는 반응이잖아. 그래서 너희가 나중에 합성을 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 뭐 새로운 탄소 탄소 결합이 나왔어. 그러면은 이거를 만드는 방법이 이제 프리델 크래프트, 아, 이 방법이 있었지 하고 얘를 이제 써먹으면 되는 거야. 탄소랑 탄소를 연결짓는 방, 방법은 유기 전체에서 얼마 안 되거든. 그래서 어, 얘를 잘 기억을 해두고 이게 나왔을 때 잘 써먹으면 된다. 총 다섯 가지 반응들이 존재하고 지금부터는 이제 한 가지씩 메커, 메커니즘도 봐보고 특징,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 그런 것들을 봐보자. 자, 첫 번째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nitration 이거부터.